어? 나 안 눌렀는데? 안녕하세요. 총각엄마 김태훈입니다. 오늘 오픈더문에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아이들 학교 다 보내고 잠깐 철원에 왔어요. 철원에 왔다가 오는 길에 섬초를 파는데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너무 좋아 보여서 아이들 해주려고 샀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철원 오픈더문에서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날은 좀 쌀쌀한데 볕이 너무 따뜻해요. 그래서 밖에서 할만해가지고 혼자 앉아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나물로 무쳐 먹으려고요. 근데 양은 많지만 사실 이거 삶고 하다 보면요 요만해져요. 그래가지고 부피는 커 보이지만 사실 막상 하고 나면 약간 에게? 요거밖에 안 돼? 라는 좀 맥 빠지는 음식 중에 하나죠. 지금 계절에 먹기에는 너무 맛있어요. 이게 달달한 맛이 지금 이 추운 11월, 12월, 1월 요때는요 달달한 맛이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혼자서 조용히 하고 있는데 이거 뭐 삼각대도 없고 이거 놀자리도 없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, 또 역광이라서 좀 그런가? 그러면은 이렇게 얘들은 도와달라고 해야 될 텐데 잠시만요. 눌렀어?
응.
찍어줄 사람은 구했어요. 지금 김원일이 들어서 하고 있는데 지금 주둥이가 이만큼 나와 있어요. 지금 이걸 자기 왜 시키냐요. 꼭 저렇게 선 긋는 얘기 되게 잘해요. 진짜 밥맛 없어, 밥맛 없어.
춥다고.
아, 누가 하루 종일 들고 있으래?
아, 추워.
이거 다듬는 동안만 하자는 건데. 그리고 볕이 이렇게 따뜻한데 뭐가 추워? 너 지금 목소리 아 추워 지금 다 들어갔으니까 인사해. 인사는 해야지.
아,
빨리 안녕하세요 김원일입니다 해야지.
아니야.
아니 인사하는 게 왜 뭐가 어색하니?
아, 이걸 왜 하는 거예요, 근데?
브이로그 왜 하다니?
아, 브이로그.
응, 브이로그. 빨리 인사 빨리 하라니까.
아, 뭘 인사를 해. 난 카메라맨인데.
카메라맨 목소리가 다 들어갔어 지금.
이거 인터뷰하는 식으로 하는 거지.
<laughs> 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래서 뭐 질문할 거니? 아유.
방금 하나 했잖아.
코코! 코코코! 일로. <laughs> 어우, 어우, 코코도 도와주려고.
코코야, 코코야, 코코야.
우리 코코는 추워 안 추워? 응? 우리 코코. 아, 날씨 좋다. 근데 이렇게 좋은 날, 어? 철원 평야를 바라보며, 어? 조국 통일을 그리워하며, 어?
뭔 소리지?
이 섬초를 다듬는 총각 엄마의 모습. 질문한다며 질문 왜 안 해?
아, 전 삼각대예요.
어?
삼각대예요. 아우, 추워.
아, 날씨 좋다.
PPL인가요, 이거? 이거 PPL이에요, 이거?
어? 아니, 이제 추운 겨울 호빵이 생각날 때 아니니. 그래서 애들 밥통에 저거 딱 넣어주고 하나씩 꺼내 먹으라고. 우리도 언젠간 PPL이 들어오는 그런 유명한 유튜브 방송이 되지 않을까? PPL 뭐가 들어왔으면 좋겠어, 만약에 들어온다면?
먹을 거?
먹을 거 중에 어떤 거?
치킨?
치킨 PPL?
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.
나는 한우 PPL 어때?
하나 좋지.
얼마 전 한우의 날이었던데. <clears throat> 어저께 김치찌개를 끓여서 애들, 와, 내가 끓인 것 중에 지금까지 내가 끓인 제일 맛있었어.
그랬구나.
고급 정보야.
그랬구나.
아, 근데 진짜 맛있었어, 김치찌개가. 새로운 방식으로 해봤어. 귀찮아서 그냥 안 하다가 한번 해봤는데, 역시나 음식은 약간 귀찮아야지 맛있어지는 것 같아.
뭐 어떻게 했는데?
돼지 비계를 구웠어. 돼지 비계를 바싹 구워가지고 거기다 그 비계를 믹서기에 갈아서 양파랑 고춧가루랑 마늘이랑 생강이랑,
아휴, 벌써 느끼해.
아니야, 안 느끼해. 메쉬 액기스랑 멸치 육수를 넣고 끓였지. 고기는 살코기만 넣고. 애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? 먹고 나서 밥 한 공기 더 하자.
말해.
얼마나 맛있었으면. 근데 문제가 생겼어. 나도 두 공기를 먹었다는 거. 근데 토요일날 가족사진 찍는데 큰일 났네. 아, 살 빼야 되는데. 너 토요일날 가족사진 찍을 때 뭐 준비하는 거 있어?
뭐?
뭐 저녁마다 뭐 1일 1팩, 1일 1팩 마스크를 한다든지.
아, 난 그런 거 없지. 평소대로.
하긴 얼굴에 낙이 없어 너는. 알았어.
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진지하게 그런 말 하지 마, 진짜.
난 지금 세상 진지해.
어이가 없네.
난 세상 진지한 사람이야. 나는 이렇게 막 허언 막 이런 거 안 해. 아, 나 또 얼마 전에 나 손금을 봤다? 내가 본 게 아니라 뭐 어떻게 하다가 이제 개인적으로 알게 된 교수님이 계셔. 근데 그 교수님 아버님이 뭐 이런 공부, 역학 공부라든지 이런 거를 그냥 공부를 이렇게 하신대.
응, 응,
그래서 그분도 아빠가 그거 하는 거 보고 재밌어가지고 그냥 하나만 공부했대. 이렇게 손금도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볼 수 있잖아. 뭐 애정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신수 이런 거를 보는데 그분은 이렇게 하다가 말았는데, 근데 하나는 정확히 본대.
응. 뭐,
어떤 이렇게 뭐 애정, 남녀 뭐 이런 거와 관련된 거 그쪽으로 이렇게 보나 봐.
응.
근데 내 손을 보더니 딱 한마디 하시더라. 이런다? 어? 양기가 없으세요? <laughs> 그래서 네? 그러니까 양기가 없대. 장어를 먹으면 될까요? 제가 그러니까는 아니 그게 아니래. 그런 게 아니라 저 양기가 안 느껴진대. 어떻게?
뭐, 어떻게.
그분 되게 잘 보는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제가 그 음기는 강해요. 그러니까는 뭐 음기도 뭐 어쨌든 양기가 없대. 어떻게 하면 돼?
왜 빨리 해, 먼저. 맞아요.
그래. 양기고 뭐 음기고 뭐. 난 내일만 하면 되지 뭐. 안 그래?
Nope. 아, 또 있어?
응. 왜? 이건 금방 해. 이건 진짜. 이건 일도 아니야.
얼마나 있는지 보자.
이거 하나밖에 없어. 또 PPL이야? <laughs> 가는 곳곳마다. 어저께 우리 가족 사진에 입을 티셔츠는 샀는데.
티셔츠?
응, 위에.
바지는?
바지는 뭐 오늘 서울에 올라가면서 사든가. 의상은 한 가지면 되겠지?
용가리가 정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게 작가님이 정해주는 대로 할 거야. 아, 근데 이런 거 야채 다듬고 나면 손이 너무 지저분해져서 내가 어디 가서 사람들이 악수하기가 싫다? 이렇게 악수하게 되잖아? 그럼 내 손이 너무 거친 거야. 그래서 요즘 맨날 잘 때 핸드크림을 바르고 자긴 하는데 살림을 하는 손이라 거칠어.
그 싫으면 하지 마.
악수? 살림을 하지 말고.
<laughs>
그럼 어떻게 뭐 살림 네가 해줄래?
그게 싫으면 안 하면 되지.
그럼 네가 살림 해줄래?
그럼 자랑스럽게 여기던가.
거친 손을?
어.
그런가? 자랑스럽게 여겨야 되나? 아, 뭐 약간 그런 거야? 축구 선수들의 발처럼.
그렇지. 발레리노의 발처럼.
발레리나, 발레리나 누가 강수진인가? 그분의 발처럼.
이수진 아닌가?
어?
이수진 아니야? 강수진이야? 모르겠네.
그래, 축구 선수들, 발레 선수들의, 발레리나들의 발이 있다면 총각 엄마에게는 이 거친 손이 있다. 악수하니까 또 생각나는데, 옛날에 이제 저녁에 누구를 만나서 그래서 그분이랑 또 이제 악수를 하는데, 오랜만이에요 하면서 악수하는데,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손을 내밀잖아.
응.
이렇게 손을 내미는데 여기 엄지손톱에 고춧가루가 껴있는 거야. 아, 나 분명히 씻고 나갔는데도 이 손톱 사이에 고춧가루가 있었던 거야. 어떻게 하면 좋아. 설명을 안 했다. 이거는 섬초예요. 시금치. 이제 나물로 무칠 거고요. 이거는 꽈리고추인데, 이 꽈리고추는 멸치랑 같이 볶으려고요. 근데 멸치는 조금, 꽈리고추는 많이. 간장 양념으로. 꽈리고추 너무 좋다.
그랬구나.
지금이면 매생이도 나올 때 아닌가? 매생이는 11월부터 나오지 않나?
매생이 좋지.
아, 어떻게 이 장사하는 집에 손님은 없고 평일 같지가 않다.
그러게. 아,
최북단 카페 오픈더문에서 꽈리고추를 다듬고 있는 총각엄마. 입술이 바싹바싹 말라가고 있어요. 날씨가 건조해서.
뭐야 이건?
드론이.
드론을 좀 빨리 피 이렇게 돌아야지 좀. 빨리빨리 빨리 빨리빨리.
어지러웠어. 내가 어지러웠어.
소리 질러! 소리 질러!
코코, 왜? 왜 코코?
이리 와봐, 카카. 귀여워요. 귀여워요. 코코 손. 아이기. 해주세요. 잘했어. 다 끝났나요?
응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언니야, 나 이거 들고 갈 테니까 여기만 네가 정리해줘. 이렇게. 알았지?
네. 아, 춥구만.
이제 PPL 줘. <laughs> 하등 상관없네. 하등 상관없네. 우리 PPL. 자, 저는 이만 퇴장하겠습니다. 제 뒷모습으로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. 안녕.